아큐리오TV님 2,000원 나나 나있다.
어?
말 나온 김에 배터리 먼저 만들고 캐논 방어 미션 3만 가능한가요?
아, 가능하죠. 오케이.
은서님 2개 나나 나있다.
배터리로 한번 해보겠습니다.
와.
아, 오케이, 오케이.
또 내조해 주신 거야? 윤희님 진짜 노력하신다잉.
오케이, 그렇게 가보겠어요. 배터리로 한번 해봅시다. 이번 판 배터리로 째보자. 월클병 걸린 거라고요? <laughs> 기분 탓일 거라고요? 이 사람 얼굴 왜 이렇게 길어 하고 놀란 거라고요? 아니, 얼굴이 길어서 놀랐다고 이 사람이 계속 뒤를 돌아보진 않지 않을까요? 어? 아니야? 직진님 생님 어서 오시고요.
성인모인 줄 안 게 아닐까요?
성인모인 줄 알았다고요? 그럴 수가 있나? 그럴 수도 있지가 아니고, 그럴 수가 있나, 여러분들? 그게 말이 돼요? 그게 무슨 소리야, 어? 이 사람들이 지금 성윤모인 줄 알았다는 뭐야? 자, 질러 help 와줘야 돼요. Help 와줘. Help 와줘. 자, 이번 판은 배터리로 좀 테크를 땡길게요.
아큐리오 TV님 3만원 나나 나있다. 동기와 동기부여 선입금합니다. 화이팅.
이야! 3, 3, 3만원 감사합니다. 아이고, 우리 또 3만원 후원. <laughs> 3만원 후원 감사드립니다. 너무 감사합니다. 아이고, 우리 또. 아, 감사합니다. 자, 이렇게 코어를 먼저 짓고, 그 다음에 쉴드 배터리를 보험용으로 짓는 거야. 그러면은 여러분들 지금 포지를 빨리 지을 필요가 없잖아요. 왜냐면은, 아니, 쉴드 배터리가 있는데 무슨 포지야. 어? 내가 한번 양보했으니까 적어도 이걸 보고 들어오지 않을 거란 말이에요. 그쵸? 우리 강도형께서 어서오세요. 반갑습니다. 어서오시고요. 지각하고 3만원. 역시 <laughs> 쪽이 버릇 나빠지는 이유가 있어? 왜 그러십니까, 여러분들? 사과드리겠습니다. 한 번만 노여움을 풀어주세요, 여러분들. 예? 01업 느려지는 거? 아니, 01업이 느려지는 거는 괜찮습니다. 왜냐면 그만큼 이 커세어가 빠르잖아요. 그래서 상황 만들 수가 있어. 자, 이러면서 pylon 안 막히게 잘 막아줘. 우리 캄원 형 어서오세요. 캄원 형 반갑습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자, 상대가 hatchery를 어디다 지었는지 모르겠네요. Hatchery를 어디다 지으신 거야? 어? 저기요! Hatchery 어디다 지으셨어요? 예? 여기다 지으셨구나. 자, 저글링 발업이 된 것까지 일단 확인.
교전 중입니다.
그 다음에 딱 corsair 찍어줍니다. 자, 지금도 zealot이 계속 쌓이고 있죠? 아직도 cannon 안 지었다는 거야. 아직도 cannon 안 짓고 좀 더 부유하게 만들어 버리겠다는 거예요. 자, 딱딱이들. 그 다음 지상공업하고 바로 돌리면 되겠지. 아주 좋아요. 우리 LG 할머니님 너무 반갑습니다. 아니, yes, yes. 자, 지금 저거 눈 돌아갔죠? No cannon인 거 보고 눈 돌아갔습니다.
도움이 필요한가?
자, 눈 돌아가고 저글링 뽑죠? 이때 cannon 지어버리기. <laughs> 이때 cannon을 지어버린다면 상대 입장에서는 난감하게 되겠죠. 뭐야?
도움이 필요한가?
일로와. 일로와. 자, 빼면서 shield 채우기, shield 채우기, shield 채우기.
지서님 스폰서 후원 감사합니다.
우리 지서형 감사합니다.
추가 멤버십 혜택 좀 해주세요.
아이고, 지서형 감사드립니다.
도움이 필요.
안 그래도 이제 멤버십 그거 드릴 거예요. 지금 멤버십용 드리려고 텀블러 만들어 놨거든요. 그거 아마 좀 많이 하신 분들 드릴 겁니다. 안 그래도 다 생각해놨죠.
공격을 시작하자.
아, 멤버십까지 고맙습니다. 자, 지금 보시면은 여러분들, 자, 지금 보시면 상대가 저렇게 저글링 눈 돌아가가지고, 눈 돌아가가지고 저렇게 저글링 세 부대 뽑았잖아요.
준비가 끝났다. 시작하자.
이게 바로 shield 배틀을 지어가지고 낚아먹기 성공한 거죠. 그 다음에 가가지고 반응 속도가 할아버지네요. 할아버지 어서오세요. 할아버지 반갑습니다. 바로 zealot 뛰어버리기.
끝났다.
<laughs> 그 다음 게이트 늘려버립니다. 장백님 어서오세요. 반갑습니다. 자, 이러면서 robotics와 발업 zealot 날려가주세요.
공격을 시작하자.
아, 멤버십 유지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또 멤버십이 또 엄청 도움이 돼요. 진짜로. 뮤탈이네요. 뮤탈 뽑으면은 나는 zealot 그냥 맞으면서 들어갈 수밖에. 자, 쭉 들어가 주세요. 자, 이 정도까지 하고 빠지자. 자, 빠져주면서 무난하게, 무난하게 운영을 가보자.
공격을 시작하자.
뮤탈 4마리나 뽑았어? 많이 뽑았네.
준비가 끝났다.
자, 그러면서 빠르게 dragoon을 뽑아줄 겁니다.
공격을 시작하자.
빠르게. 빠르게 dragoon을 뽑아줄 거예요.
전투 준비 완료.
자, 6게이트, 8게이트.
카살베 템플라.
High Templar도 좀 데려오고. 어?
내 생각은
아, 뭐야, 이쪽으로 못 들어가? 왜 이렇게 뚱뚱해? 어? 이쪽으로 들어가지 못하네, 애가.
도움이 필요하다.
그러면서 Corsair도 한 5개 정도까지. 난 Corsair가 진짜 싫다. Corsair가 너무 싫다. 이 자식이 돌았나, 어?
아군
백 shot.
내 생각을
때려버리기. Back shot. Back shot. <laughs> 일로와, 어? 너가 그렇게 싸움을 잘해?
연구 완료.
왜 사람을 건드리냐고.
아둔 토리다스.
건드리면 뮤탈 다 죽는 수밖에 없습니다. 일로 오세요.
아둔 토리다스.
자, 뮤탈 위쪽으로 빠지겠죠? 위쪽으로 가서 또 잡아주고. 그리고 아까 여기 Overlord를 날 봤다는 거야.
공격을 시작하자.
어? 저 Overlord 잡아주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Probe 잡았으면은 뮤탈이랑 Overlord 가져와라.
공격을 시작하자.
뭐야, 세 마리인데 왜 도망쳐?
전투 준비 완료.
<laughs> 자기가 이기는데 도망치는 것 봐.
도움이 필요한가?
어? 미안합니다.
아, 드디어. 아군 전사들이 준비가 끝났다. 아, 드디어.
자, 그 다음에
베스핀 가스가 더
Dragoon 또 왕창 뽑아주면서 탈 대비해줍니다.
공격을 시작하자.
현재까지 나쁘지 않네.
도움이 필요한가?
와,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뮤탈 많이 뽑아가지고 게임 무섭게 하는 것 봐.
구름에
스톤크, 스톤크, 스톤크. <laughs> 뮤탈을 안 피하면 어떡해? 어? 스톰을 피했어야지. 스톰 안 피하니까 다 죽어버리잖아. 어? 어, 뭐야? 이거 빠져나가게 할 수 있죠, 여러분들? 어, 뭐야? 어, 뭐야? 어, 뭐야? 아씨, Aging Curve 시계 왔다. 아, 안된다, 안된다.
필요합니다.
아, 며칠 전만 해도 이거 됐었는데. 아, 뭐야? 아, 나, 씨. 왜 그래? 아,
내 생각은 도움이 필요한가?
Aging Curve 시계 왔다, 여러분들.
구름에 응한
됐었는데, 아.
업그레이드 완료. 원하는 바를
아, 뭐해, 얘들아. 아, 왜 그래? 아, 나, 씨.
아, 왜 그래? 아, 이러지 마. 아, 심시티 역겹다고요? 아, 저도 제가 역겹습니다. 아, 심시티 왜 저러는 거야, 진짜로. 자, 빈집 온다고요? 빈집 통할 리가 없죠, 여러분들. 자, 앞에서 hatchery 다 부셔버리겠습니다. Hatchery 부셔버리기. 멱살 잡고 흔들어버리기. 멱살 잡고 오지게 흔드는 중. 빈집 치겠다고? <laughs> Dragoon이 얼마나 딱딱한데. 딱딱이 못 들어봤는감? 어? 뮤탈로 잡으려고 하면 어떡해. Dragoon 두 부대 앞에다가 세워놨는데 뮤탈 바로 다 죽어버리잖아. <laughs> 헤비 가둬버리기. 가둬버려가지고 공중길밖에 안 열렸네요. 또 뮤탈로 잡으려고 안 통합니다. 안 통합니다. 안 통합니다. 뮤탈 잡아버리도록 할게요. 뮤탈 잡아버리기. 뮤탈 잡아버리기. 저글링 또 꽁무니 계속 뒷꽁무니만 보여주는 중. 여기 멀티 치러 오는 것 같은데 바로 움직여서 대처해버립니다. <laughs> 뒤통수만 보여주면 어떡해? 어? 내가 그림으로도 그릴 수 있겠잖아. 저글링 뒷모습밖에 본 적이 없어. 어? 과감하지 못하구만. 자, 이러면서 또 여기도 가둬버립니다. <laughs> 뮤탈 죽는 것 봐. 어디가? 오리 눈사람님 어서오세요. 반갑습니다. 자, 뮤탈로 dragoon을 잡아보려고 하지만 안 되는 건 안 되는 거지. 자, 그래서 이렇게 딱 가둬가지고 상대가 그냥 움직일 수 없게 만들어버립니다. 모든 곳에 dragoon이 있어요. 상대가 나가려면 dragoon을 잡고 나가야 돼. 아이고, 캐논이 너무 많구만. 일로와. <laughs> 일로와. 일로와. 자, 뮤탈 다 잡아버리기. <laughs> 테레비님 어서오세요. 반갑습니다. 이제 어쩔 거야? 아, 뭐야? 아, 나 이거 왜 이래? 어? 아.
개말리네 진짜. 몇 개가 끼는 거야. 자, 저글링 못 나가게 막아줍니다. 지상길은 다 막혔어요. 어디도 못 가. 다 막아놨거든. 모든 길이 막혀있기 때문에 상대가 할 수 있는 것은 뮤탈, 공중길밖에 없죠. 공중길. 뭐야? 6시를 지었어? 6시 지었으면 깨져라. 6시 지었으면 깨져야죠. 여길 누가 함부로 여기 지으래. 안돼. 돌아가. 자, 저글링도 나가려고 하는 거 dragoon으로 다 잡아줍니다. <laughs>
아군 전설이 교전 중입니다.
길이 막혔다는 거야. 어딜 가도 막혀있다는 거지. 미스 거는 거 아니겠지? 자, 여기서 또 저글링 잡아주고요. 뭐야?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와, 뮤탈 저렇게 많이 뽑을 줄은 전혀 몰랐네. 자, 앞마당으로 가서
파일런이 더 필요합니다.
끝내버리기.
아군 전설이 교전 중입니다.
5개밖에 없어? 6개밖에 없어? 7개밖에 없어? 8개밖에 없구나. 더 지어.
아군 전설이 교전 중입니다.
20개까지 지었어야지. 20개가 뭐야? 30개 지었어야지. 바로 가서 뚫어줍니다. <laughs> Dragoon이 굉장히 많아요.
아군 전설이 교전 중입니다.
Dragoon이 굉장히 많습니다. 헤비.
업그레이드 완료.
아주 좋아, 아주 좋아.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아니, 쉴드 배터리로 째는 거 좋은데요? 나쁘지 않은데? 자, 저것도 왜 이렇게 많아? 저거 왜 또 뮤탈이 이기는 거야?
아군 전설이 교전 중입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자, 들어가서 게이트를 장악하려고 하네요. 뮤탈 잡아줍니다. 하나 더, 하나 더, 하나 더.
아군 전설이 교전 중입니다.
<laughs> 와, lair. Lair 다 날라가고 본진 일단 쑥대밭으로 만들었어요. 여기 깨려고 하겠지. 캐논 20개, 30개 지어버리기. 캐논 더 지어버리기.
아군 전설이 교전 중입니다.
이걸 뚫을 수 있을까? 나는 못 뚫는다고 본다.
자, 7시. 아무리 언덕이어도 안 되는 건 안 되는 거요. 가자. 헤위. <laughs> 언덕 캐논. 그냥 부셔버립니다. 부셔버리기. 뭐야, 뮤탈로 수비하러 왔어? 부셔버립니다. 수비하러 온 뮤탈 말이죠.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부셔버리기. 그리고 이 뒤에서 해처리나 부셔주도록 할게요. <laughs> 어쩔 거야, 어?
공격받고 있습니다.
이렇게 많은데. 뮤탈로 잡아버리겠다고? 누가 이기는지 보자. 방 2업이네? 와, 방 2업 뭐야?
공격받고 있습니다.
다시 한번 슬리슬쩍 올라가주면서 줄 맞춰주세요. 그러면 알아서 뮤탈이 또 올 겁니다.
공격받고 있습니다.
사정거리가 짧잖아, 너는. 나는 길단 말이야. <laughs> 어때?
받고 있습니다.
<laughs> 상남자 특! 싸움 피하지 않음. 싸움 안 피합니다. 자, 싸워서 이겨주면서, 뭐야, 잠깐만.
아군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
지는 거 같은데? 뭐야? 뭐라? 어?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왜 이래? 아, 나 이긴 줄 알았는데, 아, 개방심했네. 자, 게이트 더 지어줍니다. 게이트 더 지어주면서 병력 생산 좀 해줄게요. 아, 너무 방심했다. 너무 방심했는데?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아, 본진 날라가자뇨. <laughs> 차리 왜 이렇게 센 거야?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진 거 아니냐고요? 아, 이겼죠. 어, 잠깐만! 생산을 못한다고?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생산할 건물이 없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아, 이런 저세상 게임이 어딨어? 뭐야! 잠깐만! 멀티가 있었어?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이거 변수다. 변수예요. zealot으로 가가지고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못 찍게 만들어줍니다. 대위 안농. 자, zealot 때문에 저 muta를 빼게 됐네요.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laughs> Sunken 깨버리기. 이럴 때 바로 dragoon을 찍어주면은 된다는 거죠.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자, 다시 가가지고, 아, 나 이 개말리네. 어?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아, 왜 이렇게 눈이 많아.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게이트, dragoon 다 찍어주세요. 개말리네? 어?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컨트롤 오지게 잘하네. 유격으로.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아, 게임이 왜 이렇게 지저분해지는 거야? 어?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아, 이걸 봤어? 아, 나 이씨. 자, 일로 가가지고 여기서 creep cloud 깨줍니다. <laughs> Spawning pool 깨버리기. Spawning pool 사정거리 안 닿으니까 바로 깨버립니다. 아, 이제 dragoon 많이 나오니까 이제 이길 수 있겠다. 아, 이거 이 정도로 시간 끌릴 게임이 아닌데 좀 시간이 걸려버렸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Lurker 업그레이드 하고 있다고? 그럴 수도 있겠다.
아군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
자, 이제 끝내주러 갑시다. 이제 끝내줄게요.
아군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
그만하자. 그만합시다. 그만합시다. 나가라! 좋은 승부였다. 이 정도면은 잘했어. 서로 만족할 만한 경기력이었잖아. 나가라. 오, 지금 한바탕만 질 뻔했네. 좋아. 여기도 뮤탈이야.
짭제 대 윤철이 재밌다고요? 뭐 경기력이 좋으니까. 나가라! 어? 뮤탈 이자스 뭐 자기가 센 줄 알아?
아군 전사들이
나가라! 드라군이 훨씬 더 세니까. 친구를 불러와? 감히? 내 친구 어딨어? 친구 불러와 버리게! <laughs> 그만하자.
내가 필요한가? 송신바람.
그만하자고.
명령 대기 중.
저기요!
날 활용해라.
여기까지 합시다.
명령 입력. 내가 필요한가?
30분이나 했어. 25분째야 지금. 나가.
NMNMNMNMNMN님 49개월 구독 감사합니다.
NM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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